시장 오시면 이렇게 오징어라고 해서 속초산에서 판매하는 이런 오징어는 10,000원, 10,000원 이렇게 가자미하고 임연수 등을 10,000원 한 장에 이렇게 푸짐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 작은 거는 전부 다 10,000원씩이구나. 횟감은 5,000원, 10,000원씩. 안녕하세요, 이뚜 방랑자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속초에 위치한 속초 재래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여기 재래시장은 속초에서 잡은 수산물을 직거래로 판매하는 장소 유명한데요. 어떤 수산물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홍게 10,000원. 홍게 한치예요? 이런 건 한 쟁반에 얼마예요? 10,000원이요? 오징어 한치가 한 바구니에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장 와서 물건 구매하러 오셨네요. 대구, 홍게, 뭐 다 10,000원으로 돼 있어. <laughs> 홍게가 역시 속초는 속초 같습니다. 야, 도치 큼직큼직하다. 재래시장도 이렇게 많은 손님들이 오셔서 속초산 수산물 구매하러 오셨네요. 미역이구나. 이거 미역국 끓여먹으면 좋겠다. 금방 따셨나봐. 한 묶음에 3,000원. 자연산 미역을 3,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미역 위주로만 오늘 많이 나왔네요. 이게 곰피 거야 아마. 미역, 이거 귀, 몽땅 10,000원, 백골뱅이도 10,000원. 야, 예전보다는 자판에 수산물들이 많이 없네요. 골뱅이 한 쟁반에 10,000원, 횟감은 떠져 있는 거 5,000원씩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속초 재래시장에 이제 상권이 좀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대구 한 끓여 먹으면 좋겠다. 싱싱하게 마리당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금방 잡은 것 같아. 아, 싱싱하다. 한 마리 도치 20,000원. 알이 꽉 찬 도치 한 마리에 20,000원씩. 아, 진짜 여러분들 빛깔 보이시죠? 대구 크기와 사이즈가 빛깔이 진짜 좋다. 도치를 이렇게 한 마리에 20,000원씩에 팔고 있네요. 야, 여기도 바다송어부터 가자미까지 10,000원, 20,000원짜리 푸짐하다. 삼식이, 서해에서만 봤던 삼식이 한 바구니에 10,000원씩. 매운탕 탕거리인데 이런 거 10,000원짜리 하나 구매하시면 매운탕 끓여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고등어, 참가자미, 대구 푸짐하네요. 예전에는 이 수산물이 꽉 차는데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귀오징어 20,000원, 10,000원. 10,000원에 이렇게 엄청 푸짐하다. 참 역시 재래시장만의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맛있는 반찬. 속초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직거래로 즉석에를 판매도 하는 것 같습니다. 바구니 가득에 10,000원. 우와, 기오징어가 굉장히 많이 잡혔네요. 와, 참 신기하다. 오징어 이렇게 사이즈는 작은데 쟁반 가득에 10,000원씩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말려서 오징어로도 이렇게 판매하시나 봐. 속초 재래시장 오시면 이렇게 오징어는 안 보이는데 이게 기오징어라고 해서 속초산에서 판매하는 이런 오징어는 한 채반에 10,000원씩에 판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골뱅이도 사이즈 진짜 크다. 10,000원씩. 좋다.
야, 속초 관광수산시장은 속초 여행 시에 한 번쯤 들려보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아, 저거 이면수구나. 이면수 쟁반 가득에 10,000원. 뭐가 이렇게 싸냐? 가자미도 전부 다 10,000원씩입니다. 이제 속초 쪽에 이면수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으니까 이면수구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재래시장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골뱅이도 10,000원, 홍게도 한 2, 3만원이 푸짐하다. 이건 홍게 전문점인가 봐. 골뱅이는 대부분 10,000원부터 다 시작이네. 골뱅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다 10,000원이야? 와, 10,000원, 10,000원. 이렇게 가자미하고 이면수 등을 10,000원 한 장에 이렇게 푸짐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사이즈는 작아도 이면수는 이면수죠. 역시 속초에 오니까 골뱅이류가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네요. 홍게 사이즈 작은 거는 전부 다 10,000원씩이구나. 횟감은 5,000원, 10,000원씩. 와, 이거 이면수 굉장히 많이 잡혔다. <laughs> 아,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10,000원이요? 아, 손질 다 해서 10,000원씩. 와, 세상에 이런 10,000원의 행복 상점 있다는 게 푸짐하네요. 이렇게 몽땅이 10,000원이야. 이면수, 가자미도 몽땅 10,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네요. 골뱅이도 진짜 푸짐하다. 10,000원, 20,000원이면 진짜 실컷 먹을 수 있겠네요.
다 끓이듯이 곱게 끓여야 돼. 물 많이 붓지 마. 그래야 맛있어요.
백골뱅이는 귀를 빼지 않아도 바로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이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골뱅이 단물이 다 빠지지. 카드는 안 돼요, 사장님.
여기는 카드는 안 되는구나.
엄청 맛있어, 이거는.
10,000원, 20,000원. 속초에서 먹을 수 있는 골뱅이가 되겠습니다. 즉석에서 이렇게 손질해서 이렇게 판매해가지고 나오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한 바구니에 대부분 5,000원, 10,000원씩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젓갈 사러 오신 분들도 많네. 와, 하나 삶아가지고 입에 넣으면 뭐 꽉 차겠는데? 밀보, 홍게, 뭐 10,000원 한 장만 가져오시면 이렇게 푸짐하게 재래시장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야, 진짜 이면수 진짜 맛있게 잘 손질해 주셨다. 골뱅이. 지금 재래시장에는 이렇게 속초 백골뱅이가 많이 나왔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어요. 말린 생선이구나.
어서오세요. 백골드 생선 만필하시나요, 삼촌? 이거는 한 소쿠리 2만원, 양미리는 10,000원, 그 다음에 노르웨이산 고등어 2만원, 이면수 25,000원, 코다리 15,000원, 열기벌레 한 소쿠리 2만원씩.
20,000원, 10,000원, 15,000원.
응. 손질해서 다 진공재질에 간도 다 돼 있고.
아, 바로 먹을 수 있게 해주시는구나.
그럼요. 응. 이면수도 이렇게 너무 좋다. 살도 많고 이렇게 가서 굽기만 하면 돼.
와.
한 마리씩 진공 포장 해드려 손질해가지고.
<laughs> 아,
삼촌 좀 사갖고 가세요. 열기는 부드럽고 볼락은 쫀득한 맛이에요.
여러분 이제 5마리인데 한 마리 더 드려요. 6마리.
6마리.
국산 조기도 있고.
조기.
국산 조기, 민어.
진짜 깨끗하게 잘 말리셨네요.
너무 좋죠.
저게 전화번호 맞나요?
응, 전화번호.
아, 택배도 되는구나.
그럼 방건조 구경 좀 해보세요.
전국 택배까지 된다고 하네요. 가자미 바짝바짝 잘 말라서 바로 구워가지고 이렇게 밥 반찬 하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열기, 기름가자미, 참가자미 뭐 맛나는 생선으로 가득하네요. 대게, 멍게, 이건 진짜 자연산이구나. 1kg에 2만원, 멍게는 2만원에서 25,000원씩. 오징어 있다. 오징어 아마 비싸서 그런지 사는 손님이 없어서 그런가 다 죽었네요. 도루묵이다. <laughs> 도루묵, 이면수, 이름표도 다 있다. 아, 깔끔하다. 여기는 이렇게 위생적으로 말려서 이렇게 직접 판매를 하니까 바로 구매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방건조 판매하는 상점인 것 같네요.
열기는 또 진짜 색다른 맛이다. 미쳤다. 너무 맛있다. 그냥 이게 손으로 뜯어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 맛이야 바로. 오. 아, 진짜 이거 자주 자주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한 번쯤 이렇게 여행 시에 좋은 수산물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